르노삼성 2018년형 SM5 가솔린 LPG 택시 출시 가성비 강조. 르노삼성이 가성비를 강조한 2018년형 SM5 가솔린과 LPG 택시를 국내 시장에 선보인다. 르노삼성자동차는 상품성을 높인 2018년형 SM5 가솔린과 LPG 택시를 출시한다고 11일 밝혔다. 2018년형 SM5는 출시 20주년을 맞아 다양한 편의사양을 대거 추가해 상품성을 강화하면서도 가격은 기존 모델과 동일하게 책정된 것이 특징이다. 출시 모델은 20 가솔린 모델과 택시용 LPG 모델이다. 사진, 르노삼성 2018년형 SM5 출시. 르노삼성은 SM5 가솔린 모델은 고객 선호도가 높은 사양 위주로 가격 인상 없이 약 185만원에 달하는 사양을 고객 감사 혜택으로 무상 제공할 예정이다. 라며 기존 모델 대비 고객 감사 혜택으로 기본 적용된 사양은 17인치 투톤 알로이 휠, 최고급 가죽 시트, 앞좌석 파워 및 통풍 시트, 전자식 룸미러, ECM, 과 자동 요금 징수 시스템 ETCS, 좌, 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을 모두 포함한다. 고 설명했다. 기존 SM5 가솔린 모델에 적용된 크루즈 컨트롤, 후방 경보 장치, auto closing, LED 주간 주행 등, 블루투스 기능 등 각종 안전 및 편의 장비 또한 2018년형 SM5 가솔린 모델에 그대로 탑재된다. 르노삼성은 비슷한 가격대의 국산 중형 세단과 비교하면 최대 300만원에 달하는 사양 차이로 최상의 고객 혜택을 제공함으로써 강력한 가격 경쟁력을 확보했다고 강조했다. 사진, 르노삼성 2018년형 SM5 출시. 2018년형 SM5 LPG 택시 모델은 고급형 트림의 경우 좌, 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 auto lighting 헤드램프, 레인 센서를 적용해 편의성을 높였다.
또 택시 최고급형 트림에는 17인치 투톤 알로이 휠이 추가됐다. 2018년형 SM5 가솔린 모델은 최고 출력 141마력, 최대 토크 19.8kg을 발휘한다. SM5 LPG 택시는 LPG 자동차의 고질인 트렁크 공간 문제를 해소한 르노삼성만의 도넛 LPG 탱크를 적용해 공간 활용성을 높인 것이 특징이다. 사진, 르노삼성 2018년형 SM5 출시. 르노삼성 자동차 영업본부장 신문철 상무는 올해로 출시 20주년을 맞이한 SM5는 뛰어난 상품성과 검증된 품질로 고객들의 지속적인 관심을 받고 있는 스테디셀러 모델이라며 이번에 선보인 2018년형 SM5는 10년 전 출시했던 2007년형 SM5 중상위 중간 트림과 거의 동일한 가격을 그대로 유지한 채 약 260만원의 사양까지 더했다고 말했다. 이어 그는 중형차뿐만 아니라 준중형차와 비교해도 최고의 가격 경쟁력을 확보함으로써 실용성과 가성비를 최우선으로 고려하는 고객들의 많은 관심을 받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덧붙였다. 사진, 르노삼성 2018년형 SM5 출시. 한편 2018년형 SM5 가솔린 모델의 가격은 2,195만원이며 LPG 택시는 고급형 트림 1,835만원, 최고급형 트림 2,020만원으로 현재와 동일하다.